Blaspheming tongue! You wish to see godhood? I wish you to end.
자, 방금 보신 것처럼 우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 너무 어이없게 끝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일반 모드면 상관이 없는데 우리가 명예 모드를 할 때는 새로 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살리는 방법을 오늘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기 전에 설명란에 있는 모든 링크들을 숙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로는 방금 뭐 일부러 제가 보여드리려고 저 부분을 세이브를 떠났다가 같이 보여드린 거고, 방금처럼 너무 억지인 경우에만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명예 모드에 대한 심리적인 허들을 조금 낮춰줄 수 있는 방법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란에 드린 첫 번째 주소로 들어와 주시고, 여기 있는 첫 번째 압축 파일 받아주시고, 두 번째 설명란을 보실게요. 거기 나와 있는 주소가 발더스게이트의 세이브 파일이 존재하는 파일 주소입니다. 윈도우랑 R키를 눌러서 실행탭을 복사를 해주시고요. 이 폴더가 뜨면은 여기다가 우리가 새로 파일을 만들어 줍시다. 제가 미리 만들어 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aaaa로 폴더를 만들었죠. 여러분들도 이걸 만드실 때는 항상 한글이 아닌 영문명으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폴더를 들어가셔서 압축 해제를 해주시고요. 툴을 한번 켜겠습니다. 자, 툴이 켜지면 맨 위에 있는 게임 탭을 발더스게이트로 바꿔주시고 세 번째 탭으로 가줄게요. 자, 다음에 맨 밑에 있는 UUID 옵션을 체크를 해주시고요. 다시 폴더로 가서 Public에 있는 요 파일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근데 그 전에 우리는 플레이어 profile을 먼저 가지고 올게요. 자, 여기 원래는 이 점점점을 눌러가지고 링크를 따고 들어가야 되는데 귀찮죠? 저희가 아까 드린 주소 있죠? 복사를 해서 넣어주시고, 아니면은 뭐 요거 그대로 따다가 이렇게 넣으셔도 됩니다. 자, 다음에 우리가 아웃풋 디렉토리를 아까 만들어둔 aaaa로 설정을 해주십니다. 그러고 나서 input 포맷은 엘에스에프로, output 포맷은 엘에스엑스로 지정을 해주시고 컨버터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컨버터가 끝나면 요렇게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보실 필요가 없고요. Public에 들어가셔서 profile 팔 파일을 켜줄게요. 맨 밑으로 내리신 다음에 Unlock 디엘씨 밑에 있는 요 부분을 통으로 지워주겠습니다. 그리고 save 해주시고요. 메모장에서 수정을 하신 다음에 이 파일을 다시 저장을 해야죠. 기존에 이제 Public 폴더에 있는 profile 팔 파일을 우리가 수정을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 주소를, 자, 에이에이가 아닙니다. 그냥 Public에 profile 팔 파일 복사를 요 파일 눌러서 덮어쓰겠다 체크를 하신 다음에 convert 누르시면은 기본적으로 하실 게 다 끝났습니다. 이 스팀의 설정에 들어가셔서 클라우드 옵션을 무조건 꺼주셔야 됩니다. 이것까지 하시면 모든 설정이 끝났습니다. 클라우드 설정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끈 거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세이브가 끝나고 시간대가 달라지시면 다시 키셔서 로컬 파일로 클라우드에 업로드 하시면 아무 일도 없이 진행이 되실 거예요. 자, 까볼까요? 자, 제대로 적용이 됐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가지고 망한 게임 한번 살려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또 설명이 필요한 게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또 speedrun을 준비 중이니까 어, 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시는 것만으로도 어, 해당 영상이 활성화돼서 제가 다음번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자극이 되게 됩니다. 그러니 꼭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자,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다음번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